과거 마약 파문과 은퇴 번복 등으로 논란을 일으켰던 가수 겸 배우 박유천 씨가 재기를 위해 새로 계약한 소속사와도 갈등에 휩싸였다는 소식입니다. 양측의 입장이 서로 달라 진실게임 양상으로 치닫는 상황인데요. 네, 관련 소식 자세히 만나보시기 전에 과거 마약 파문에 휩싸였던 당시 박유천 씨 모습부터 먼저 보고 나오시죠.
저는 결코 마약을 하지 않았습니다. 나는 결코 마약을 하지 않았는데 나는 이렇게 마약을 한 사람이 되는 건가 하는 두려움도 휩싸였습니다. 아니라고 발버둥 쳐도 분명히 나는 그렇게 돼버릴 수밖에 없을 거다라는 공포가 찾아왔습니다. 제가 그 모든 노력이 물거품이 되는 마약을 했다는 것은 정말 상상할 수도 없는 일입니다.
자, 박유천 씨와 관련된 뉴스가 뜨거운데 IHQ의 연예 전문 기자 안지선 기자 나오셨습니다. 어서 오세요.
안녕하세요.
자, 먼저 좀 살펴보죠. 박유천의 새로운 소속사가 이른바 폭로를 했다는 건데, 자, 일단 갈등의 내용부터 좀 살펴보겠습니다.
네, 보시면 지금 박유천 소속사가 작년 1월에요. 새로 계약을 한 거였거든요. 사실 박유천 씨가 2016년에 굉장히 큰 문제가 있었고 2019년에 또 마약 파문 때문에 그 전 약혼녀의 마약 하면서 그 혐의가 인정이 되면 자기 연예계를 은퇴하겠다라고 밝혔던 바 있잖아요. 지금 보셨던 영상이기도 한데, 근데 그 당시에 결국에는 양성이 나왔었잖아요.
예.
마약 양성이 나오면서 결국에는 징역 10월에 집행유예 2년을 선고받았었단 말이에요. 그러면서 연예계 활동을 완전히 다 그만두겠다, 은퇴하겠다 했는데 돌연 2020년 작년 1월에 새 소속사를 맺고 그 다음 한 3월부터 유튜브와 SNS를 개설하면서 굉장히 활동을 이어갔단 말이에요. 그러던 와중에 이번 이제 새 소속사의 갈등이 빚어진 겁니다.
소속사 주장을 보면 박유천 씨가 법인카드를 개인적인 유흥비와 또 생활비로 사용해도 문제 안 삼고 20억 원이 넘는 개인적 채무 해결까지 도우면서 함께 해왔다라며 당시 박유천 씨가 동거하던 여자친구에게 법인카드로 명품 가방까지 사게 하고 수천만 원 회사 자금을 게임에 사용하고 특히 박유천 씨가 유흥업소에서 무전 취식한 금액이 1억 원이다. 회사가 이를 지불해주기도 했었다. 이게 소속사의 폭로 내용인데, 자, 이게 사실 여부에 대해서 가장 큰 관심일 것 같은데 사실입니까?
네, 지금 소속사의 주장인 거죠. 지금 차원에서는. 사실 이걸 살펴보기 전에 지난 12일이었습니다. 이제 박유천 씨가 갑자기 일본 그 SNS 그 팬페이지에다가 일본 팬들과 소통하는 팬페이지에 본인이 굉장히 억울함을 호소하면서 자신이 가장 믿었던 사람과 가장 한때는 사랑했던 사람이 자신을 공격해오고 있다라고 밝혔거든요. 그러고 나서 그 다음 날 바로 일본 매체를 통해서 자신이 지금까지 2000년 1월부터 계약했던 소속사로부터 아무런 이제 금전적 지원을 받지 못했고 생활고에 시달리고 있다라고 박유천 씨가 주장을 했고요. 그에 대해서 이제 소속사 측에서는 한 지난달 30일부터 굉장히 이제 소송을 좀 준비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소속사 측에서는 오히려 박유천 씨가 이제 활동을 안 하기 때문에 금전적으로 아무런 이제 돈을 버는 게 없잖아요. 오히려 소속사 대표가 이 돈을 빌려서 운영을 해왔고 이 재기를 굉장히 도와줬는데 박유천 씨가 일본 소속사와 이중 계약을 했다라는 주장을 펼치고 있는 거고요. 그 과정에서 이 박유천 씨가 이 회사의 법카를 개인적인 용도로 사용했다. 아까 말씀하신 1억 원 정도, 20억 정도의 사용했다. 그다음에 자기의 개인 법카, 회사 법카를 개인적으로 이 여자친구가 그 당시 동거녀였던 여자친구의 명품백을 샀다라든가 이런 거를 굉장히 폭로를 하기 시작한 겁니다.
자, 이 소속사의 폭로는 현재 주장인데 사실 여부는 조금 더 봐야 된다는 말씀이세요?
네네.
그런데 유흥업소에서 비용을 1억 원을 썼다라는 게 소속사의 지금 주장인데 당연히 소속사가 이 주장을 입증하려면 영수증 같은 어떤 근거는 돼야 될 것 같은데 만약에 이게 사실이라면 박유천 씨가 무혐의 판결을 받긴 했습니다만 과거 유흥업소에서 여성 종업원들을 상대로 부적절한 행동을 했다라는 의혹이 제기됐었던 것 아닙니까?
네네. 네. 네, 그렇기 때문에 이번 폭로가 또 한 번의 박유천 씨에게 굉장히 큰 위기를 전해주고 있는데요. 유흥업소에서 무전 취식한 금액이 1억 원에 달하고 이 1억 원을 갚지 못하니까 관계자로부터 박유천 씨가 굉장히 협박이라든가 굉장히 곤란한 상황에 처했을 때 지금의 소속사 대표가 이걸 도와줬다라고 주장을 펼치고 있는 거고요. 박유천 씨 측에서는 아니다라는 입장이고요.
그렇군요.